M경제뉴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외국인 무섭게 떠난다. 은행주 100일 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연초에 상승분을 모두 다 반납한 은행주입니다. 그래서 위에 먼저 표를 보시면 KB금융부터 시작해서 신한지주, 우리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까지 해서 딱 3개월 만에 원위치 되었습니다. 주가가 정확하게. 정말 무섭게 좀 떨어졌죠. 올라갈 때도 정말 무섭게 올라가고 놀랐지만은, 자, 은행주가 이 규제 강화와 외국인 매도 영향으로 인해서 올해 상승분을 전부 다 뱉어냈고, 이 외국인 순매도 상위 종목으로 본다면 4위와 5위에 이 KB금융과 신한지주가 각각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금융지주와 우리금융지주도 많이 팔았고요. 4대 금융지주만 해도 이 4,700억대를 매섭게 팔아 제친 외국인들입니다. 자, 그래서 외국인 비중이 60%를 넘는 국내 은행주들이기 때문에 외국인이 이렇게 거세게 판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연초에도 배당이라든가 주주환원 확대에 대해서, 그리고 지난해 실적 개선 효과까지 겹치면서 굉장히 좀 많은 상승폭을 일으키면서 주식시장에서 굉장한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은행주는 정말로 그냥 은행에서 예금 적금했을 때 나오는 그러한 수익들보다 이자보다만 많이 벌면 그나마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기 때문에 차익 실현 꿈도 못 꿨는데 배당주로서만 영향을 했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깨졌고, 하지만 이런 것들로 꿈에 부풀었던 사람들이 샀던 사람들도 있겠죠. 아, 이제 은행이 좀 변했구나, 체질 개선이 됐구나. 하지만 대통령의 비난과 금융당국 그리고 현재 경기 침체 흐름 속에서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을 했고요. 은행 대출 감소에 따라 수익성이 낮아진 것도 염려점입니다. 그래서 대출 역성장에 따른 순이자 마진까지 겹치며 올해 1분기는 컨센을 하회하는 5조 9천억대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화 연체율 같은 경우에도 0.06포인트 상승을 했고요. 연체 채권 잔액 규모도 43% 급증을 했습니다. 이 대기업 연체는 꾸준히 감소했지만 이 자영업자들, 그러니까 가계대출에 대한 이 연체율이 계속적으로 쌓이고 있다. 그래서 3개월치 보면 77%가 넘었고 이는 당초 예상을 뛰어넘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실채권을 0.4%로 잡아내고 있고 3개월 이상 연체된 비율인데 이것이 지금 여신 쪽에서도 4.5% 늘어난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2020년도 3월 이후 처음입니다. 코로나 때죠.
그래서 이 미국과 유럽의 은행 위기가 국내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고, 또 이번 주말을 거치면서 은행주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타격은 좀 멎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2008년 세계 금융위기가 연쇄적으로 유동성 위기를 촉발했던 것과 달리는 이제는 개별적인 금융기관들, 그들이 위험자산에 투자한 것이 아니라 안전자산에 투자했는데 오히려 이것이 아이러니하게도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을 맞물려서 좀 피해를 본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내 은행은 지난해 4분기 경기 전망 하향 조정을 하였고요. 추가적인 충당금 적립을 충분히 했고 금융당국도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있고 올해 대손 부담 확대에도 이자 이익이 늘어서 실적 개선이 지속될 것이다 라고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일련의 은행 파산 위기들로 인해서 아마 당국이나 정부에서 계속적으로 이 충당금을 많이 쌓아놓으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그거와 별개로 이제 5천만 원까지 예금 보호가 가능했던 것을 상향 조정할 거라는 이제 정부의 얘기도 있었기 때문에 이제 만약 그게 늘어난다면 예금 보호를 하기 위한 충분한 정말 더 큰 충당금을 쌓아놔야 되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좀 악영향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뉴스에 나온 것처럼 연말에 48,500원인데 이미 그 48,500원을 깨고 현재 더 내려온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 120개월 봉선까지는 터치를 한 번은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지금 19조 정도 되는 코스피 은행주 중에는 대장급이죠. 네, 거래량 살아있고요, 아직은. 네, 그래서 지금 뭐 기관은 많이 사주고 있는데 외국인이 되게 많이 매도를 했다라는 거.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적이 이런 것보다는 뭐 배당금이라든가 또 추가적인 이미 뭐 발표는 하긴 했지만 주주환원 정책이 어떻게 또 잘 맞물려서 들어가느냐 이런 것도 한번 지켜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한지주죠. 17조입니다. 일봉, 주봉, 월봉. 제가 정말 사랑하는 종목이죠. 왜냐? 이게 이렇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로나 고점을 넘어본 적이 없어요, 이 회사가. 그리고 저점이 저 밑에라고 잡는다고 치더라도 지금 현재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한 절반 정도면 여긴데, 네, 지금이 거의 절반이거든요. 지금이 지우면, 그쵸? 저는 요 가격 되면은 그 전에도 계속 말씀드려서 샀습니다. 그리고 지금 딱 배당 받기 딱 좋은 그런 시기잖아요, 지금. 그래서 저는 뭐 나쁜 상황은 아니라고 봐요. 오히려 지금 이럴 때 매수를 해놓으면 배당도 너끈히 받고 굉장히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여기에는 나온 건 없지만은, 네, 이 회사가 어디겠죠? 분기배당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현물배당, 분기배당 그죠? 400원 지난 연도에 올해가 만약에 2,300원 지난번 많이 준다면 배당이 요 가격에 한 500원 정도? 그럼 삼성전자보다 많잖아요. 그죠? 삼성전자 더 비싼데? 근데 그럴 거라면 저는 신한지주를 지금 현재 매수하는 게 오히려 돈을 좀 안정적으로 지키는 게 아닌가 이번 주 안으로 네, 생각합니다. 남는 돈에 대해서. 네, 그렇게 됐고 케미는 아까 말씀 조금 더 비싸고 케미 비싸고 여기도 배당도 여기가 배당 조금 더 많긴 하네요. 근데 여긴 가격대가 조금 걸리고 그 다음에 우리금융은 그 은행장 선출이 다 끝났나요, 여기? 네, 여기는 좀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조금 사실 좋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네, 우리금융 회장 취임됐네요. 네, 신뢰받는 이사 열고 최종 선임이 되었다. 네, 이거 새로운 사람이 된 건가요? 교체가 된 건가요? 네, 아마 뭐 신규로 한 거겠죠? 관제사에서. 네, 네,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은 전에 있었던 좀 제가 들었던 안 좋은 것들에 대해서 좀 사라진 것 같고, 네, 여기는 분기배당인가요? 여기 결산배당, 그 뒤에 가서 현물배당 있는지 한번 봐야겠네요. 현물배당, 아, 현물배당 있네요. 분기배당, 아, 중간배당이네요, 여기도. 아, 여기 중간배당이면 건너뛰어야죠. 건너뛰어야 되고, 여기도 지금 3분기 안에 3분기 정도죠, 요때가. 근데 그때 이제 저점으로 가고 있긴 한데, 여기 저점이 10,000원대 깬 기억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기다려봐야 되는 위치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사실 저는 요 회사보다는 하나금융을 더 좋아하는데, 하나금융도 가격대가 좀 세요. 그리고 코로나 윗단계에 있고, 그래서 여기는 뭐 지금 현재 내려온 거에 비하면 사볼 만한 기업이긴 한데 11조, 아까 우리금융이 8조니까 3대장이 그러면은 지금 하나금융이죠. 그래서 하나금융이 좀 더 좋은 것 같고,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외국인이 많이 나갔고, 뭐 그거 이외에 정관의 분기배당 근거 마련했다. 이게 분기배당이 만약 된다고 하면 정관을 변경했다. 그럼 이게 되는 거 아닌가요? 분기배당이? 이걸 하면? 마련했다라는 거지 이게 된다라는 건지를 모르겠네요. 정기 주주총회 결과, 네, 정관 개정 원안대로 승인. 그럼 하겠죠? 네, 하겠죠. 웬만하면. 그러면 여기 가격대 4만원대고 추측이 3,500원대. 작년 기준으로 그냥 보면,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 저걸 4로 나누면 800원 정도? 800원? 500원, 800원, 500원 비슷하나요? 비슷하긴 하네요. 신한지주, 아, 아닌가요? 6,000원 차이면은 그렇죠? 지금 6,000원 정도 차이면은, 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40,200원이죠. 40,200원하고 34,850원하고 네, 비교를 얼마만큼 상승을 한 건지를 비교해보면 15% 정도, 15% 정도, 아까 800원에서 한 15% 정도 상승을 한다면 575원 정도밖에 안 되니까 오히려 그럼 하나금융지주이 낫겠네요. 근데 이거는 초점이 only 배당금에만 초점이 가 있는 것뿐 차익 실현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는 그런 부분까지 생각한다면 이 신한지주가 역대급으로 괜찮지 않나, 네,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은행주를 뭐 투자하셔라 마라 뭐 이런 것보다는 뭐 단기적으로 지금 뭐 분기 배당하는 종목들 중에서 투자를 한다면, 원래는 제가 그 전까지 줄기차게 밀었던 게 이제 SK텔레콤인데, SK텔레콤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미 고점 위치에 왔어요. 네, 바닥권 대비해서 이제 쭉, 뭐 저는 거의 본전치기 하긴 했지만, 네, 어쨌든 뭐 그죠, 수익은 내고 나왔으니까 배당은 못 받았지만 좀 기다리다가, 네, 그래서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네, 뭐 전 좀 떨어질 줄 알았는데 다시 올라가는 거 보고, 아, 여기가 이제는 조금 이제 악재에서 좀 벗어났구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외국인들이 좀 다시 많이 들어오고 있고, 아무래도 배당 때문에 네, 요 연말 이 월 말에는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그 은행주에서 빠졌던 외국인들이 열로 좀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뭐 딱히 나빠 보이는 상황은 별로, 예, checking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SK텔레콤 가지고 계신 분들 쭉 가져가시기 바라겠고, 지금 얘 같은 경우가 은행주랑 거의 비슷하잖아요, 지금. 네, 그래서 뭐 SK텔레콤이 신한지주랑 뭐 하나금융보다는 다 비싸기 때문에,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한번 덜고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은행주로 좀 남은 금액이 있다면, 네, 뭐 그게 빨리 돈이 들어오면 모르겠지만, 네, 빨리 들어온다면 뭐 투자를 해서, 네, 빠르게 배당을 수익을 내고 나오는 전략을 좀 짜야겠죠. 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